인물평전 솔로몬입니다. 기도로 흥해서 편법으로 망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준비합니다. 기도로 흥해서 편법으로 망한 사람. 솔로몬 왕은 불신자들도 다 아는 유명한 인사이죠. 다윗 유명하죠. 또 솔로몬 유명합니다. 지혜의 왕으로 알려져 있고 또 부자로 더 알려진 사람입니다. 현대 화폐 단위로 가치로 환산해 보면은 역대 최고의 부자가 솔로몬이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빌 게이츠도 아니고 록펠러도 아니고 카네기도 아니고 솔로몬이 가장 큰 부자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역대 최고의 부자이고 그리고 지혜의 왕임에도 불구하고 존경하는 인물을 뽑으라라고 하면 저는 솔로몬을 존경해요 하는 사람 저는 아직까지 한 명도 듣지 못했습니다. 솔로몬과 같은 지혜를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는 하지만은 솔로몬의 삶을 닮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 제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부자를 부러워하는 사람은 많아도 부자를 존경하지 않는 것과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와 윤리의 그 비대칭 때문 아니겠습니까? 부와 윤리가 대칭적으로 함께 가면 참 좋겠는데 비대칭이고 반비례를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려면 독을 품어야 되고, 부자가 되려면 가정을 무시해야 되고, 부자가 되려면 탈법과 범법을 서슴지 않아야 된다라는 것이 알게 모르게 우리가 인정하고 있는 부의 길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부자를 부러워하지만은 그 부자의 삶에 대해서 존경하지는 않습니다. 솔로몬도 그와 비슷하다는 거죠. 솔로몬의 삶 전체를 살펴보면 그렇게 흠모할 만한 그리고 존경할 만한 구석을 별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에게 지혜를 받았습니다. 지혜와 지식은 다르죠. 지혜와 지식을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 지식은 후천적으로 습득하는 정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지식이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우리는 백지 상태에 태어나서 그 백지 속에 여러 가지 그림을 그려가게 됩니다. 지혜는 무엇이냐? 지식을 기초로 해서 합리적이고 현명한 선택을 하는 것, 그것이 지혜예요. 지식이 없으면 사실은 지혜가 발동되지 않죠. 우리에게 어떤 정보가 들어왔을 때에 그 정보를 연결해서 합리적이고 현명한 선택을 하게 하는 내적인 힘을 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지혜는 저는 크게 세 가지였다고 생각을 해요. 솔로몬의 지혜는 첫째로 통치력이죠. 그죠? 잘 다스릴 수 있는 여러 가지 법과 국내 사정과 외국 사정들을 비교해 가면서 잘 다스리는 통치력이 그에게 지혜였다라고 말할 수 있고, 또 하나는 통찰력이 그에게 지혜였다라고 볼 수 있겠죠. 사물과 사건과 어떤 상황을 바라볼 때에 그 속에 어떤 내면의 깊은 부분을 읽어낼 수 있었잖아요. 그 아기를 한 명을 두고서 내가 진짜 엄마야, 내가 가짜 엄마야 라고 다투는 그 과정을 통해서 진짜 엄마는 결코 아이를 죽이지 않을 거야 라는 인사이트와 통찰을 갖고 있죠. 그래서 그러면 반으로 나눠 가져라 라고 합니다. 바로 그에게 통찰력이라고 하는 지혜가 작동을 한 것이겠죠. 또 하나 솔로몬의 지혜는 통섭의 지혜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10여 년부터 통섭이란 단어가 많이 사용되고 있지 않습니까? 통섭, 아우르는 것이죠. 전문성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100가지의 학문이 있으면 100가지의 학문을 다 아우르면서 그 속에서 어떤 기가 막힌 의미와 그리고 창조적 아이디어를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 통섭의 대표적인 경우가 이제 르네상스 때 레오나르도 다빈치 아니겠습니까? 그는 천문학자였고 그 그림 그리는 사람이었고 수학자였고 물리학자였고 과학자였고 뭐 의사였고 그에겐 통섭의 지식이 있었죠. 그래서 솔로몬의 지혜는 이렇게 통치력 그리고 통찰력 그리고 통섭이라고 하는 삼통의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자, 이런 지혜의 왕 솔로몬은 과연 성경 속에서는 어떤 인물이었을까? 우리가 크게 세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보는데, 첫 번째로 솔로몬은 핸디캡을 아는 출생이었죠. 핸디캡을 가진 사람, 약점을 가진 사람, 그가 바로 솔로몬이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다윗과 밧세바의 간통으로 낳은 아들이 바로 솔로몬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출생은 막장 드라마의 전형이잖아요. 부하의 아내를 사랑했다. 그리고 그 부하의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했다. 이게 들통날까봐 부하의 아내를 전장으로 내몰아서 죽게 했다. 그런 다음에 그의 아내를 왕궁으로 다시 들였다. 거의 막장입니다. 막장. 뭐 시청률 60% 때릴 수 있죠. 때릴 수 있죠. 이러한 막장 드라마의 배경을 가지고 태어난 아기가 바로 솔로몬이었죠. 솔로몬은 서자였습니다. 그런데 서자도 어떤 서자예요? 부끄러운 서자예요. 차마 내가 다윗의 아들이다, 내가 밧세바의 아들이다 라고 말하기 너무나 걸끄러운, 그죠? 뭐 전국적으로 이미 소문난 그런 간통의 대가로 출생한 아들이다 라고 말한다는 것은 참 부끄러운 일일 겁니다. 밧세바가 평생 입 다물고 산 것처럼 솔로몬도 평생 입 다물고 삽니다. 그래서 열왕기상이나 역대상하를 읽어보면 솔로몬에 대한 성장사가 없어요. 그렇게 대단한 왕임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어떤 소년 시절을, 어떤 청년 시절을 지냈다 하는 기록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조용히 지냈다, 그런 뜻이겠죠. 기 팍 죽이고 지냈다, 그런 뜻이 될 수 있어요. 또 다른 뜻으로 추정해 보면 이를 악물고 산 사람이 어찌 보면 솔로몬일 수 있어요. 그 자신의 출신 배경 때문에 그래 두고 봐, 어떻게든 성공할 거야, 어떻게든 저 조롱하고 멸시하는 인간들 머리 꼭대기에서 보란 듯이 그 머리 짓밟아 줄 거야 라고 이렇게 이를 악물고 살았는지도 몰라요. 이건 추정입니다. 우리의 인간사를 돌이켜보면서 추정해 보는 것이죠. 솔로몬의 이름의 뜻이 뭐예요? 샬롬이에요. 평화라는 뜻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평화라는 이름을 가졌지만 핸디캡을 갖고서 왕이 될 때까지 눈물겨운 가시밭길을 걸었을 것이라는 거죠. 조선시대에, 여러분 우리 이조시대라고 그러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이조시대는 일제 역사자들이 만들어 놓은 명칭이죠. 우리는 조선시대입니다. 조선시대의 그 광해군 한 예를 보십시오. 서자로 왕이 되니까 그 권신들의 집요한 견제를 계속 받잖아요. 저 서자 출신, 저 서자 출신, 저 서자 출신. 계속 그거예요. 그러면서 그의 정통성들을 무시하고 말을 듣지 않는 그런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솔로몬도 마찬가지였을 것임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솔로몬은 쉽게 왕이 되지 않았잖아요. 솔로몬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자수성가한 사람이에요. 가만히 앉아있다가 그냥 다윗 왕이 왕위를 물려줘서 가볍게 왕이 된 사람이 아니라 수많은 반대와 그리고 반란과 전쟁을 이겨서 왕이 된 사람이 솔로몬이에요. 그런 거 그 정도는 알고 계시죠? 그냥 등극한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아히도벨 그 형들과의 그 전쟁을 통해 정쟁을 통해서 왕이 된 사람이 바로 솔로몬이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한마디로 이 배경이 참 어두운 사람이었다. 출생 배경과 성장 배경이 어두운 사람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젊은이들과 함께 얘기하다 보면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젊은이들이 무슨 고난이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야, 니네들이 살아봤자 얼마나 살았겠어? 니네들이 고난을 당해봤자 얼마나 당했겠어? 라고 생각하고 그들의 얘기를 듣는데 깜짝 놀라요.
정말 저도 48세 살면서 그런 고난과 그런 아픔을 겪는다는 거 상상도 못하는데 17살에 겪고 20살에 겪고 25살에 말로 담을 수 없는 아픔과 고난을 당했더라고요. 그리고 그의 집안 얘기를 들어보면 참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집안 얘기예요. 그걸 가슴 안에 품고 오직 예수 때문에 근근히 버티는 아이들, 그런 청년들 참 많이 있습니다. 예수 때문에 버텨요. 예수 때문에. 예수가 없으면 벌써 자살했어야 되고요. 예수가 없으면 벌써 그냥 망나니처럼 살아도 될 그런 아픔의 배경사를 가지고 있는 젊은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 어른들이요, 젊은이들 보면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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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팔자 좋은 인간들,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의 자녀는 여러분이 만들어 놓은 기성사회의 그 구조 속에서 너무나 힘들어하고 아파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솔로몬의 모습이 이 21세기에도 여전히 재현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청년들 보면 지금까지 산 게 용한 거죠. 걔네들 보면 야, 너 지금까지 산 게 용하다. 듣고 나면 기특한 거예요. 잘 버티고 잘 살았다. 그게 바로 솔로몬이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밧세바가 그랬을 거예요. 너 30살 될 때까지 잘 참았다. 너 20살 될 때까지 잘 참았다. 너라고 왜 욱하는 마음 없었겠니? 근데 형들 앞에 고개 숙이고 잘했다. 잘했다. 그것이 바로 솔로몬의 모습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별히 솔로몬은 부모 덕을 보지 못했잖아요. 자기 엄마가 평생에 자기의 걸림돌이잖아요. 엄마가 걸림돌이잖아요. 부모가 걸림돌 되는 자녀들도 솔직히 있더라고요. 자녀가 부모를 힘들게 하는 경우도 있지만 부모가 자녀를 너무 힘들게 하더라고요. 자녀라는 이유, 혈육이라는 이유 때문에 정말 자녀의 가슴에 대못질 팍 박아버리는 그런 부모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를 북불 까죠. 우리 부모가 나의 적이라고. 우리 부모가 내 원수라고. 그러면 이놈 자식이 싸가지 없는 인간 이렇게 얘기하고 싶지만 얘기 들어보면 싸가지는 그 부모가 없는 게 맞더라고요. 그랬냐? 그런데도 네가 연을 안 끊었구나. 그런데도 네가 계속 그 아버지, 그 어머니의 혈연 관계를 유지하는구나. 너 참 대단하다. 이렇게 도리어 칭찬해주고 싶은 그런 상처 입은 젊은이들, 부모에게 상처 입은 자녀들이 참 많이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렇게 핸디캡, 이렇게 가정사가 어두운 가운데 출생한 솔로몬. 여러분, 왕후 장상의 씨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솔로몬이야말로 왕후 장상의 씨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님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는 왕후 장상의 씨가 결코 될 수가 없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왕이 되었다. 이게 중요하죠. 핸디캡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핸디캡에도 불구하고 그는 왕이 되었다. 왜 그가 약점 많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왕이 될 수 있었는가? 그 이유가 두 번째 이겁니다.
솔로몬은 기도로 흥한 사람이었어요. 솔로몬은 예배로 흥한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솔로몬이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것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솔로몬 정권의 출발은 정통성이 매우 취약했어요. 그래서 정통성 확보가 그 무엇보다 중요한 시점이었어요. 그러니까 정통성이 취약한 그 권력, 정권들은 일반적으로 선택하는 게 뭐예요? 인기주의 정책을 펴잖아요. 그죠? 포퓰리즘. 그래가지고 그 백성들에게 아주 그냥 흥행을 남발하는 것이죠. 그리고 공약을 남발하는 것이죠. 그리고 또 대단한 어떤 건축물들을 짓거나 대단한 이벤트를 자기 당대에 성공을 시켜서 어떤 정권의 정통성을 확보하려고 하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경우가 88년도 올림픽 아니겠습니까? 88년도 올림픽은 전두환 독재 정권이 자신들이 군부 쿠데타로 정권을 잡은 것으로 말미암아 민주적 정통성이 취약하단 말이죠. 부재하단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든 우리는 합법적인 이곳의 정부이고 그리고 이 대한민국 사랑한다. 그걸 어떻게든 보여줘야 되죠. 그래서 목숨 걸고 추진했던 게 서울 올림픽이에요. 서울 올림픽. 그래서 성공을 해서 봐라, 이렇게 우리가 세상에 알려졌다. 이렇게 우리 정권이 수많은 국가에게 정부로서 인정을 받고 있다라고 하면서 정통성을 이렇게 확보해 가는 것이죠. 때로는 위기를 조성해서 자신들의 정통성들에 대한 도전을 막아버리는 경우가 있죠. 계속 전두환 얘기 그렇지만은 그 평화의 댐이 그런 경우죠. 정통 굉장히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때에 금강산 댐이라고 하는 북한의 수공 계획이 세워진 것이 발표되어지죠. 그래가지고 우리 많이 봤을 거예요. 저도 그때가 중2 때인가 3이었는데 TV에서 맨날 나오는 게 빌딩 그림 나온 다음에 그것까지 잠겨버리는 그 뉴스가 연일 보도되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다들 5,000원씩 1,000원씩 내가지고 얼마를 걷었죠? 여러분 싼짓돈으로 무려 1982년도인가에 5천억을 거둡니다. 5천억이면 지금 돈은 얼마예요? 10배로 생각하면 돼요. 5조의 엄청난 액수의 돈을 거둡니다. 어디 갔는지 모르죠, 그 돈. 그래서 우리는 그 평화의 댐이 금강산 댐을 막는 대단한 댐인 줄 알고 저는 대학에 들어가서 87년도 답사를 가면서 화천에 갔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저수지 하나 딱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다 보셨죠? 그게 뭐예요? 그 부당한 정권이 어떻게든 자신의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인기 아니면 위기라는 방법으로 백성을 결속시키고 내부적인 문제를 외부로 발산시키게 한다는 거죠. 솔로몬도 그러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죠? 그런데 솔로몬이 왕이 된 다음에 가장 위기의 때예요. 그 어느 때보다 위기 때예요. 그 어느 때보다 위기 때에 솔로몬이 한 일이 뭐예요? 기브온에 가서 제사 드리는 거였어요. 기브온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솔로몬은 백성에게서 정통성을 찾지 않고 하나님에게서 정통성을 찾은 거죠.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 다윗에게 기름 부었듯이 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기름 부었다. 이걸 확인하고 싶었던 겁니다. 만 백성들에게 내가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존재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은 그 유명한 무슨 번제? 1000번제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1000번제는 숫자적 1000번제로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1000일 동안 예배를 드렸다 이렇게 해석을 해가지고 매일매일 1000제단을 쌓는 분들이 있죠. 나쁘진 않아요. 그러나 성경은 그 제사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1000마리의 양이 드려진, 1000마리의 소가 드려진 예배예요. 그러니까 하루에 수백 마리를 죽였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건 불가능하겠죠. 그러니까 하루에 수십 마리는 가능했겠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달 가까이 계속된 예배의 축제예요. 한 달 가까이 그 예배의 축제가 24시간 동안 계속 이루어진 거예요. 기브온에 가면 예배를 드리는 거야. 아침에 가도 예배가 있고 저녁에 가도 예배가 있고 새벽에 가도 예배가 있고 철야를 해도 예배가 있어요. 24시간 솔로몬에 의해서 제사 축제가 벌어지는 거죠. 예배 축제가 벌어지는 것이죠. 멋지지 않습니까? 솔로몬이 왕이 돼서 백성들을 즐겁게 하는 축제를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축제를 열었어요. 24시간 예배하는. 그래서 우리도 항상 그 꿈을 한번 꾼 적이 있잖아요. 우리도 월요일부터 주일까지 계속 예배가 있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24시간 기도가 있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근데 저 혼자 하기 너무 힘드니까. 솔로몬도 지 혼자 다 한 건 아니잖아요. 제사장도 24반차, 아버지가 세운 24반차 제사장이 돌아가면서 그 예배 축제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 예배 축제, 우리의 비전이죠. 우리 자유교회 비전이에요. 예배 축제. 예배하고 싶어. 그러면 시간 맞춰 갈 필요 없이 그냥 가. 근데 예배하고 있어. 그게 1000번제의 성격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는 핸디캡으로서 승부수가 없었죠. 장점도 없었죠. 근데 그 장점 많은 세상과 그가 어떻게 싸워 이길 수 있었습니까? 바로 예배로, 바로 기도로 그의 핸디캡을 뛰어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강점으로 사역하라 라고 얘기하죠. 그러나 강점은 더 큰 강점 앞에 약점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젊은이 선교를 했을 때 그 한 청년을 알고 있어요. 이 청년이 그렇게 열등감이 커요. 그러면서 자기가 그 서울대를 다니면서 당한 열등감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서울대 안에도요, 목사님, 열등감이 있어요. 그 뭐냐면 서울대에 들어가면 이제 꽈끼리 열등감에 빠진대요. 너는 무슨 과 무슨 과 하면서 열등감에 빠진대요. 그 다음에 뭐겠어요? 학점으로 열등감. 그 다음에 어느 지역에서 사는지 가지고 열등감을 느낀대요. 옛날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엔 서울대 가면 그 지방 특채라고 하죠. 지역 균형으로 들어온 애들은 자기 서울대 취급도 안 한대요. 쟤네들은 5등급, 6등급 애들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게 서울대 모습이에요. 서로 그렇게 잘난 척하면서 사는데 더 잘난 척하는 사람 앞에 고개를 푹 숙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강점을 아무리 강화시켜도 더 강한 사람 앞에 우리가 이길 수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게 뭐예요? 솔로몬처럼 절대 강자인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절대 강자. 하나님을 절대로 누구도 이길 수 없잖아요. 오직 절대 강자 지존이신 그 하나님을 기도와 예배로 붙잡는 거죠. 하나님의 권능을 덧입기 위해서 그 하나님 앞에 부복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말할 수 없는 지혜를 부어주시잖아요. 그 많은 핸디캡과 성장 배경에도 불구하고 그가 왕이 되고 많은 백성에게 친송을 받을 수 있는 통치력과 통찰력과 통섭의 지혜를 그 예배하는 솔로몬에게 허락해 주셨어요. 그가 예배하는 게 얼마나 귀중했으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친히 찾아와서 말씀하시잖아요. 친히 찾아와서 말씀하잖아요. 내가 너에게 지혜를 주겠다. 내가 너를 귀히 여기겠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우리 자유교회도 힘들고 어려운 그리고 고난의 삶을 사는 분이 있는 줄 믿습니다. 어떠한 인생의 무기도 없는 분이 절대 다수라는 것 저 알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 기도의 무기 다시 장착합시다. 그죠? 기도의 무기 창고에 썩혀두지 마시고요. 꺼내서 날을 가십시오. 지난 20일 동안 한 권사님이 철야를 하시는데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철야는 할 수 없어서 교회에서 잠을 잤지요. 기도 소리가 막 울려 퍼지는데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사람들은 얘기합니다. 아유, 기도할 만큼 어려움이 있나 보지. 웃기는 얘기하는 거예요. 기도할 만큼 어려움이 있나 보지. 그러면 당신들은 어려움이 없어도 기도 안 하는 거예요? 어떤 일이 벌어질 줄 아십니까? 기도하려고 어려움 줄 겁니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기도하는 사람을 격려하고 와 대단하다 그래야 되는데 기도하는 거 보니까 어려움이 있나 봐. 아픔이 있나 봐. 이따위로 얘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기도의 칼날을 매일 가시기 바랍니다. 언제 어떻게 쓸지 모르잖아요. 언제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의 칼날을 통해 나무를 베게 하실지 모른단 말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기도를 갈고 닦는 인생, 그래야 해서 솔로몬의 열린 지혜가 여러분의 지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솔로몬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솔로몬은 편법으로 망한 사람이에요. 그가 정통성 확보를 위해서 전략과 전술을 편 것이 거의 없었잖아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솔로몬을 칭송했단 말이에요. 그 대표적인 경우가 시바 여왕이죠. 발음이 좀 이상한데 시바 여왕이란 말이에요. 그 시바 여왕이 저 에디오피아에서 찾아올 정도로 그는 이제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왕으로 인정을 받았단 말이에요. 어떠한 세상적 방법을 동원하지 않았는데, 그런데요, 안정이 되니까 슬슬 잔머리를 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참 사람은 그래요. 평온하고 아무 일 없으면 잔머리가 생겨요. 아무 생각이 없는 게 차라리 난데 아무 일이 없으면 잔머리가 떠올라요. 초심을 잃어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야, 전쟁 안 하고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어? 그러면서 정략 결혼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내가 700명에 첩이 300명이래요. 그 정실이 700명이고 첩이 300명이래요. 그러니까 1000개의 국가와 결혼한 거죠. 1000개의 민족과 결혼한 것이죠. 그러면서 불가침 조약 같은 거 맺었겠죠. 그러면서 이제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어떤 외교적 능력이 우리가 보기엔 탁월할지는 몰라요. 그런데 이 정략 결혼으로 말미암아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싫어하는 이방 제의가 솔로몬의 아내를 통해 들어오는 거예요. 솔로몬의 여자들을 통해서 그 민족의 우상들이 예루살렘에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오직 여호와만을 제사했던 예루살렘 그곳에서 여기저기서 암몬의 제사 드리고 모압의 제사 드리고 애굽의 제사 드리고 앗수르의 제사 드리고 난리 짓거리가 벌어지게 된 것이죠. 이스라엘 민족이 그렇게 우상이 그 곳곳에 흥하게 된 결정적인 원인이 누구냐? 솔로몬 때문에. 솔로몬. 오죽했으면 하나님이 오늘 읽었던 열왕기상 11장에서 두 번이나 경고하셨대요. 그의 생전에 두 번이나 경고했어요. 너 그러지 마. 너 이방제에 들여오지 마. 이방 결혼도 하지 마. 두 번이나 계속 경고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솔로몬은 그것을 무시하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러면 이스라엘을 내가 반으로 쪼개버리겠다. 네 아들은 두 지파밖에 갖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런 솔로몬의 모습을 성경이 가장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게 갈라디아서 3장 4절이죠. 너희가 영으로 시작해 육으로 끝내려느냐 그랬어요. 솔로몬이 그랬어요. 영으로 시작했는데 육으로 끝나요. 솔로몬의 인생 자체는 하등 아플 것 없어요. 중요한 건 뭐예요? 그의 아들이 힘들어진 거죠. 그의 후손들이 힘들어진 것이죠. 다윗 하나 때문에 그의 후손들이 왕권을 계속 유지하게 된 복을 누렸는데 솔로몬 하나 때문에 그 후손들이 두 지파밖에 다스리지 못할 뿐 아니라 수시로 우상 제의의 유혹을 받아 넘어지는 자녀들이 속출하게 되었어요. 후손들이 속출하게 되었어요. 뭐 때문에 그래요? 편법을 동원해서 그런 편법을. 편법은 대가를 우리가 치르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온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까? 그러면 끝까지 그 은혜를 붙잡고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동안의 은혜가 너무 여러분들 억울하지 않나요? 내가 기도로 산 사람이야 라는 것을 30년 동안 증명해 보이는데 단 며칠 사이로 기도로 산 사람이 아니라 편법으로 산 사람이라고 평가받는다면 얼마나 불행해요. 아니면 30년 전부터 편법으로 살든지. 근데 열심히 기도로 살아놓고선 그 마지막 그 부분에 편법 동안에서 그 30년 세월을 다 무색하게 만드는 경우가 얼마나 많아요. 그것이 바로 솔로몬의 모습이었음을 성경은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믿음의 길을 걷고 우리 한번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살기로 결심했으면 우리 그 길 우직하게 걸어가기를 바랍니다. 참 지혜는 선택이 많이 보이는 게 지혜가 아닙니다. 참 지혜는 한 길밖에 보이지 않는 게 지혜입니다. 솔로몬이 진정한 하나님의 지혜를 계속 유지해서 하나님만 바라봤다면 그는 존경받는 부자가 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는 편법으로 여러 길을 바라봄으로 말미암아 부자로만 알려진 왕이 되고 말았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삶이 잘 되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물질적으로 풍성하기도 축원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모든 삶의 과정에서 여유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말하는 것마다, 대화를 나누는 것마다 와, 똑똑해 이런 소리 듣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 뒤에 꼭 따라 나올 것은 존경받으십시오. 똑똑하다라는 얘기만 듣는 게 아니라 와, 닮고 싶어 이 얘기를 들으십시오. 와, 부자다 이 얘기를 듣는 것이 아니라 야, 정말 감동적인 사람이야 라는 그런 인정을 듣는 것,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 믿습니다. 따라하십시오. 영으로 시작해 영으로 끝내자. 같이 기도합시다.